안녕하세요. 오늘 종목 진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광명전기입니다. 광명전기. 네. 동종목은 뭐 실적이 꾸준한 종목에다가 아직은 뭐 추세도 지금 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매물대에서 강하게 상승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인데요. 당분간 계속 보유 전략으로 가셔야 되겠죠. 이거를 수익을 스스로 제한한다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고요. 어떤 뭐 테마주하고는 관계없이 기본이 잘 하고 가는데, 다만 아쉬운 것은 신용이 많아서 조정하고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종목은 지금 실적이 괜찮은 종목이니까 보유 전략이 맞습니다. 자, 한번 보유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넥스트아이요. 넥스트아이가 한번 볼까요? 넥스트아이. 넥스트아이도 좀 꾸준히 상승하고 있네요. 기업을 보면 역시 의료정밀기구인데요. 꾸준히 실적은 개선되는 게 보이네요. 매년 작년 2015년은 조금 부진했었는데 2016년에 다시 실적 개선되면서 가는 거로 봐서 어쨌든 뭐 지금 시장도 상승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뭐 부채 비율도 별로 없고요. 현금 흐름도 괜찮고요. 좋습니다. 아주. 그럼 이건 꾸준히 들고 와서 수익을 키워야 되는 거죠. 함부로 이걸 뭐 잘라서는 안 되고 오히려 강하게 상승하는데 따라가서 최대한으로 수익을 먹고 오는 전략 상당히 좋습니다. 함부로 팔지 않는 그런 장기 보유로, 중장기 보유로 정도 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능률교육을 보겠습니다. 능률교육도 꾸준히 상승했다가 멋진, 그죠? 신고가를 전고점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왔죠. 지금 추세는 계속 우상향 중에 있고요. 기업 자체로 봐서도 지금 능률교육이 뭐 근데 기업은 작년에는 2015년까지는 상당히 매출액 증가, 영업이익 증가인데 2016년 이게 2분기에는 적자를 처음으로 냈네요. 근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역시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전고점이 아마 거의 어쩌면은 또 마지막일 수도 있고요. 근데 사실은 뭐 또 부채가 거의 없는 기업에서 흐름이 어쨌든 뭐 돈은 계속 쌓아가고 있는데요. 영업이익이 이번에 적자가 났네요. 어떻게 된 건지는 좀 더 한번 살펴봐야 되겠지만, 교육 종목으로다가 좀 전체적으로 흐름은 지금 차트상으로 상당히 좋은데요. 이거로서 봐서는 영업이 적자가 나면서 좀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 차트상으로 보면 아직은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까 보유 전략으로 가고요. 추가 하락할 때 그때 고민, 전저점을 깨고 내려가는, 전저점을 깨지 않고 그냥 간다면 당분간은 보유 전략으로 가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감사합니다.